근데?
이동 뒤로 빼 있다. 장미 2분 남았네. 징징 좀 빼.
내가 할게.
아, 빨리 가.
되게. 다 오셨죠? 그,
응? 뭐가 뭐야? 다들도 하겠지.
자들은 미리 구슬 왔네, 이제는.
투윌러 만내비를 바꾸나 보네.
철승아.
아마 사악한 서양, 아니, A6인가 걔랑 투윌러로 갈걸?
미리 구슬 왔네, 미리 구슬.
응.
미리, 미리, 미리 구슬. 아.
진짜, 와. 이자, 투이제 원궁 파서 두 파시 못 잡고 전멸하니.
나온다.
나오자. 이제 약간 뒤로 빼.
뒤로 빼?
우리도 인체 무적하죠?
뒤로 빼.
아, 인체.
뒤로 빼.
공격하지 말고.
섞이게 싸울 테니까.
난 안,
아유, 진짜 영광이.
쿠폰 30분 남았습니다.
아.
빼.
왜?
빼.
영광 오빠 진짜.
인체 무적했는데 그냥 바로 풀어버린다, 이거.
아니야, 안 들어온 거야.
이동.
아이,
에이, 또 오빠도 거짓말 안 해. 봤는데?
전마들 영광에 안 친다, 전마들도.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몰라.
치부 풀리니까.
캔슬. 검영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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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어둠을 가는 자, 어시.
네, 퍼지.
어시.
음,
미라고스 별. 나 무적. 자체 무적.
퍼져버렸다.
미라고스 별.
아, 나 저주.
미라고스 별.
아, 나 진짜.
버리고, 리미트.
겁나 쫓아와.
리미트. 다이. 미라고스.
아이씨, 죽여라, 죽여.
미라고스. 나 아킨 비리어.
나이스.
미라고스. 이제 버리고. 사악한 사형. 이제 무적. 사악한 사형 달. 무적이야. 버리.
누나 퍼지.
미라고스.
이씨, 퍼지, 어, 했다.
미라고스. 헬 깔아줘.
완전히 퍼지하라고, 완전히 퍼지.
어,
미라고스. 다이.
퍼지.
자,
잡영어. 잡영어.
쿠폰 30분 남았습니다.
랩합니다.
다이. 솔리저. 솔리저.
어,
다이. 소테어. 슈테어.
내 퍼지.
슈테어. 다이.
미라고서
아, 서켓이 안 되노.
미라고스 어시. 다이. 사악한 사형.
맞나, 당금 둘이 내가 치는 거.
사악한 사형.
이때, 엑셀 한번 해주고.
버리고. 검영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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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영서.
와,
누나 퍼지.
이법.
나, 어, 퍼지.
검영서. 검영서. 헬 깔아줘. 검영서.
아, 나 무빙 해도 겁나 쫓아오네.
달. 달. 다이.
내 릴레이.
소문나 여자. 소문나 여자.
응.
소문나 여자. 소문나 여자 언다이. 다이. 슈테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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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어시 에이섹슈얼. 에이섹슈얼. 에이섹슈얼 언다잉. 버리고 소문나 여자.
소문나여자. 소문나여자. 다이. 섹슈얼. 버리고. 잡영어.
퍼지? 아, 그렇네.
사악가사요. 달.
대박.
달. 사악가사요.
아이씨, 대박.
사악가사요. 다이. 미라고스. 미라고스. 다이. 이도.
요술, 요술. 요술을 안 때려, 사람들이.
요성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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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방검사 변경. 천방검사. 천방검사. 다이. 소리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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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깔끔하게 전멸인데? 이동. 몇 점 올랐노?
무빙하니까 안 따라오긴 안 따라도 단검 아프다, 짜증나게.
13점 올랐네.
아,
천보 저 또 안 일어나네?
랩단가봐요. 내가 봐서.
부활해줘야지, 60%. 일락이겠지, 그러면.
60% 아까워요. 그냥 종이부화 해줘요. 저런 것들,
호랭아, 정부, 정부.
없어요. 다 썼어요.
<laughs> 네, 정부 없어.
동구 사업가요.
응.
저 새끼 랩단 같네.
그, 60% 만렙인데.
어, 역시 구쌤 너무 착하다, 인간적으로. 어, 그냥 그래 착해도 되나, 진짜. <laughs> 로켓 아이템 왜 저러?
천만이. 랩단 같네.